아수라발발타 용주사 성지순례 맞춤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. 거기 나라 날씨도 지금 가을입니다. 가을인데요. 한낮에는 한 28도, 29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는 21도, 22도입니다. 첫째, 라오스의 국제공항이 와타이 공항이라는 데입니다. 거기는 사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복이가 못 듣는 아주 작은 공항입니다. 아주 작은 공항입니다. 인천공항에서 4시 30분까지 우리는 용주사에서 후원하는 버스를 타고 인천공항 1터미널입니다. 1터미널. 1터미널이 아니라 1터미널. 거기 12번 게이트로 들어오면은 거기 L 카운터가 있습니다. L 카운터가 제주항공이 전용으로 이용하는 카운터입니다. 거기서 5시까지 모두 발권을 하고요. 그 앞에 2층에 식당이 있습니다. 식당가가. 거기서 우리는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. 저녁을 먹고 어쩌고 하다 보면 5시 반에서 6시 사이에 우리는 이제 소위 말하는 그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해서 그 이제 공항 내부로 들어갑니다. 공항 내부로 들어가는데, 자, 이 그 2층에 그 식당에서 다 같이 모여서 밥을 먹으면 좋겠는데 그 붐벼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줄도 맞춰야 되고, 근데 그 앞에도 다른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한산한 식당도 있고 있습니다. 뭐 거기에서 식사를 하시고 우리는 이제 짐검사를 맡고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해서 공항 안으로 들어가겠죠. 그러면 거의 7시 25분쯤 비행기 탑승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8시쯤 거기서 떠나는 비행기인데, 그게 라오스에 도착하면 공식적으로 23시 30분 정도 될 것 같아요. 한국 시간으로는 1시 30분이겠죠. 그러면 스님들은 VIP 코너로 빠져서 거기에 조금 있다가 대기하고 있으면, 우리가 짐을 붙일 때요, 우리가 손수건을 나눠드릴 겁니다. 이 손수건으로 마킹을 다 해주세요. 짐 붙일 때. 그러면 그 색 손수건이 붙어 있는 거는 모두 이렇게 빼면 돼요. 우리가 같이. 그래서 그 짐을 이제 실어서 미리 버스에 다 실어 놓으면요, 버스 3대가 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스님하고 그 주지 스님하고 그 주혜 스님은 우리 홍보 영상 찍는 이 선생하고는 그 앞에 선두차를 타게 될 거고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호텔로 들어가면은 한 12시 한 30분 될 것 같아요. 12시 30분 되면 우리 직원이 미리 다 동선 체크를 할 겁니다. 그 라오스 현지 직원이 우선 호텔에는 2인 1실 방하고 1인실 방이 있거든요. 그걸 다 미리 그 호텔 입구에서 다 나눠주면 그걸 들고 가방을 들고 호텔 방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호텔 안에 방 안에 2인실은 라면이 2개, 그 다음에 젓가락 뭐 이런 게 있을 거고요. 김치는 없습니다. 이 라면을 끓여 드시는 방법은 그 커피포트에 물을 채워서 끓이시면 되고요. 그 냉장고 안에 있는 음료수는 드시면 안 되고 돈 내야 되는 거고, 거기서 물 큰 1.5리터짜리 2캔을 줄 겁니다. 그 호텔에 이미 있어요. 그 물로 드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호텔에는 에어컨이 오른쪽 벽에 있는데 이 에어컨 조정하는, 너무 춥다 덥다 이런 분들이 많잖아요. 그 조정하는 버튼이 있습니다. 그걸 잘 버튼을 눌러서 자기 몸에 맞춰서 하시고, 그 다음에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게요. 욕실 바닥에는 그냥 맨발 신고 들어가면 다 넘어져요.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그런데 수건처럼 생긴 밑에 카펫이 있어요. 하얀 걸로. 거기 깔아놓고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요. 호텔 방에는 옷장이 따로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옷장 안에 옷을 걸 수 있게끔 돼 있어요. 그래서 가방에서 뭐 구겨지는 옷은 걸어 놓고 그렇게 호텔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호텔은 라오스 호텔상 약간의 냄새가 날 수 있어요. 라오스 특유의 냄새. 그런 걸 없애기 위해서 우리 직원이 미리 다 가갖고 방향제를 다 뿌려 놓을 겁니다. 우리 라오스 현지 직원이. 그리고 호텔에서 이제 주무시면 그 다음날 6시부터 아침 식사를 할 수가 있어요. 지하층에 가면 식당이 아주 큰 식당이 있습니다. 거기서 식사를 하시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열대 과일도 있고 김치도 있고 뭐 쌀국수도 있고 밥도 있고 다 있으니까 기호에 맞춰서 식사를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호텔은 수영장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
모두 수영복을 갖고 오시고요. 일정이 끝나고 저녁 나절에 내가 알기로 9시까지 수영장이 오픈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은 어떻게 뭐 8시 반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9시까지는 수영장 근처에서 전부 다 비치 파라솔 밑에서 좀 수영도 하고 맥주도 한 잔 마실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스님들도 다 같이 거기 모여서 굉장히 넓습니다. 그런 또 큰 수건도 방 안에 다 비치되어 있으니까 그거 입고 오셔서 수영도 하시고 피로도 풀 겸해서 거기서 이런저런 별도 보고 달도 보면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. 호텔은 맨 밑에요. 체력단련실 1층에 지하층에 체력단련실, 그 다음에 마사지샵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거기를 체력단련실은 무료고요. 마사지샵은 아마 거긴 좀 비쌀 겁니다. 호텔은. 저는 한 번도 이용을 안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그 마사지샵이라든지 그런 게 편의시설이 다 돼 있습니다. 그리고 호텔이 정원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저녁 때 불빛에 보면 굉장히 아름다우니까 아침 낮에 산책을 하기도 좋습니다. 그리고 전기는 220V입니다. 그리고 와이파이는 빵빵 터지고요. 굳이 한국에서 로밍을 안 해가도 호텔에 와이파이로 뭐 카카오톡 통화를 한다든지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호텔은 와이파이 시설은 아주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로밍을 하려면은 저 같은 경우엔 그냥 이 핸드폰으로 114를 누르면요, 이 그 통신회사로 연결이 됩니다. 그래갖고 거기서 나 해외 가는데 라오스 가는데 며칠 갔다 온다. 전화 통화를 많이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해서 로밍 신청을 하면 무제한은 하루에 13,000원, 또 이제 데이터 양에 따라서 기가수를 줄이면 7,000원부터 됩니다. 그러니까 통화를 무제한으로 하려면 그렇게 로밍을 해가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와이파이는 웬만하면 다 터집니다. 그 나라는. 근데 그 나라는 한 가지 알려드리면요, 삐삐가 없었어요. 우리처럼 삐삐가 없고 바로 이 핸드폰으로 넘어온 세대이기 때문에 비교적 와이파이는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전화를 많이 쓰시는 분은 로밍을 그 공항에 가서도 로밍을 할 수 있지만 그냥 114 누르면 그냥 여기 02114 누르면 뭐 전화번호 물어보는 데고, 여기 통신회사로 114 누르면 아, 제가 해외 가는데 로밍을 하려고 합니다. 로밍 부서로 돌려줍니다. 그래서 굳이 공항에서 뭐 이렇게 번잡스러울 일이 없고요. 그리고 아까 어느 분이 얘기하시는데 돈은 얼마나 받고 가면 좋겠느냐. 돈은 무한정 받고 가도 됩니다. 근데 내가 봤을 때 50불 정도면 아주 적당한 선이에요. 사찰에 가서 얼마나 시주를 하면 되냐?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그때 그런데 보통 한국 분들은 그런 사찰에 가면 한 10만 깁, 10만 깁이면 10만 원이 아니라 우리 한국 돈으로 7,000원 정도 됩니다. 7,000원, 그 10만 깁 한 장 시주하면은 그래도 아, 한국 사람들이 와서 좋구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 됩니다. 너무 돈에 대한 부담은 갖지 마십시오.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시누 커피 그 파빌리온이라는 데 갈 거예요. 커피 만들고 막 이러는 아주 라오스에 굉장한 곳이 있거든요. 거기 커피 역사박물관처럼 돼 있습니다. 거기에 들려서 원두 커피도 사고 뭐 이거 살 거지 않습니까? 그때 뭐 혹시 돈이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. 그 원두 값이 의외로 비쌉니다. 그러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돈을 좀 더 바꿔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중간에 우리 가이드들한테 얘기해서 은행에서 직접 바꾸든지, 거기는 환전소들이 좀 있습니다. 환전소에 가서 바꾸시는 거, 직접 바꾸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중간에 뭐 가이드들이 바꿔주면 뭐 또 뭐 돈을 중간에서 떼먹는다 이런 오해도 많이 하니까 우리는 50불씩은 무조건 바꿔드리겠습니다. 50불씩은. 근데 더 이상 바꿀 분들은 뭐 가이드한테 부탁을 해도 되고, 아니면 중간에 환전소를 가능하면 가려고 하니까 거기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국 돈은 사용이 안 됩니다. 바꾸려면 달러를 갖고 와서 바꿔야 됩니다. 그래서 공항에 가도 달러 바꿔주는 데가 있고요. 요새 환율이 비싸니까 그거 조심하시고, 그리고 너무 많은 돈을 가져갈 필요 없어요. 필요한 만큼만 갖고 와. 라오스 돈 바꿨다가요, 한국에서 사용 못 합니다. 그 은행에서 바꿔주지도 않습니다. 공항에서 바꿔주지를 않아요. 그러니까 그거 갖고 갔다가 갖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. 냉기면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호텔에 저 종업원들이 싹싹하게 한다면 팁 주고, 그 다음에 마사지 받으러 가서 마사지 할 때 팁 주고 하는 정도고, 그리고 사원, 공식적으로 사원은 두 군데 가지 않습니까? 탈루앙 사원은 스님들만 가기로 했던 거고, 옹뚜 사원에 가서 뭐 시주 조금 하는 거, 그거 뭐 한 7,000원 정도 이렇게 시주하고, 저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푸쿠아이 사원도 많은 그 시주할 필요 없어요.
돈이 많으면 뭐 몇 천만 원이라도 하면 되죠. 근데 그렇게 뭐 할 필요 없습니다. 겸손하게 그 나라의 형편에 맞춰서 하는 것도 하나의 지혜로움입니다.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용주사 신도분 중에 병원장 하시는 신도분이 계시잖아요. 병원 하시는 동탄에서. 그 신도분께서 우리 라오스 성지순례 가는데 <coughs> 사원의 스님들과 학생들을 위해서 영양제, 뭐 그 다음에 뭐 관절에 좋은 뭐 이런 것 약품을 대략 뭐 1200~300만 원어치 물품을 후원하겠다고 합니다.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아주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. 비타민 C부터 뭐 이런 영양제 같은 것들. 우리나라도 6.25 때 이럴 때 원기소 같은 거 후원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? 우리가 이렇게 후원해 주는 것은 아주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푸크아이 사원의 우리 학생 스님들한테도 굉장히 그 성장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라오스 스님들은 맨발로 많이 걸어 다니고 많이 걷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의 관절이 좋은 또 약품도 지원 안 되니까 우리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라오스 성지순례가 원만히 성원될 수 있도록 우리 신도분들의 많은 협조, 그리고 그런데 갈수록 튀는 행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겸손하게 따라다니고 뭐 거기 가서 뭐 이렇게 하는 분들, 그거보다는 좀 겸손하게. 저도 항상 겸손하게 삽니다. 라오스에 가서는 뭐 한국에서도 뭐 그러려고 노력하는데 하여튼 우리 겸손하게 잘 다녀오는, 라오스 문화를 잘 이해하는 그런 아름다운 신도분들이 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수라 발발타였습니다.